그렇게도 구하기 힘들다는 GV70 디젤을 가지고 왔습니다. 결정부터 출고까지 딱 5일 만에 준비 완료. 고객님께서 저희 리스랑 렌트랑을 선택하는 이유 궁금하시죠? 오늘 영상에서 전해드릴게요.
They'll be calling me royalty. Say I'm dangerous 'cause I broke all the cages.
안녕하세요. 리스랑 렌트랑의 이하나입니다. 어떤 차량을 구입하시건 신차 구입은 누구에게나 설레고 막 기대되고 소중하잖아요. 이용하실 금융은 물론이고요. 올바른 진행 절차도 참 중요합니다. 차량이 내 손에 전달되기까지의 그런 진행 과정 또한 궁금하실 테고요. 차량은 아무 이상 없는지도 굉장히 마음 졸이면서 기다리실 거예요. 저희 리스랑 렌트랑은 그런 과정 하나하나에 차별화를 두고 있습니다. 대체 왜 고객님들이 저희 리스랑 렌트랑과 쭉 함께 하시는지 궁금하시죠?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전해드릴 거고요. 신차 구입이 고민 중이시라면 올바른 진행 절차, 심사 승인, 안심 업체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리스랑 렌트랑이 정답입니다. 오늘도 시승차 아니고요. 전시차 아닙니다. 저희에게 직접 출고하신 고객님의 차량으로 출고기 전해드릴 건데요. 진짜 구하기 어렵다는 GV70 디젤입니다. 2.2 2WD고요. 5,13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외관은 비크 블랙이에요. 실내는 옵시디언 블랙과 바닐라 베이지 투톤이고요. 바닐라 베이지 시트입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실내 정말 너무 예뻐요. 옵션은 총 490만 원을 추가했어요. 그래서 출고 기준 가격은 5,620만 원인데요. 어떤 옵션 넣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420만 원 파퓰러 패키지입니다. 이 패키지는요, 대부분의 분들이 넣으세요. 선호하는 옵션을 모아서 10%가량 할인 적용된 옵션 묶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하이테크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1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진짜 많이 하시는 걸 모아놨기 때문에 이걸 많이 하세요. 자, 그리고 2355 19인치 미쉐린 타이어와 휠에 70만 원 옵션을 추가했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보다시피 전반적으로 오늘 차량은 옵션이 실속형입니다. 고객님께서도 과하지 않은 옵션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딱 적합한 차량을 찾아드렸죠. 그리고 실내 색상 예쁜 건 덤입니다. 익스테리어 특징은요, 이 차량 굳이 스포츠 패키지가 아니더라도 노멀 모델이라도 블랙 바디 컬러와 크롬 색의 조합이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멋집니다. 그리고 밝은 외장 컬러는 좀 자주 본 편이거든요. 오, 블랙은 되게 포스 있게 느껴지네요. 실내는 근데 너무 이뻐요. 빨리 들어가시죠. 와, 너무 화사하죠? 색상 구성을 보시면 블랙과 베이지의 투톤이잖아요. 손이 많이 닿는 부분, 손때가 타는 부분은 블랙이고요. 포인트가 되는 부분들이 베이지예요. 그리고 벨트도 베이지 버클의 베이지 벨트. 너무 예쁘죠? 문을 딱 열고 차를 타려고 할 때 기분 좋아지는 컬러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네시스 커넥티드를 통한 원격 제어의 편리함은 꼭 느껴보셔야 돼요. 이 차량 원격 제어를 통해서 미리 히터나 에어컨도 틀 수 있고 미리 시동도 걸 수 있어서 너무너무 편합니다. 자, 오늘은 출고 스토리보다는 왜 많은 분들이 리스랑 렌트랑과 계속 함께 하시는지, 재구매가 왜 계속 이루어지는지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든다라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으시죠? 저희 리스랑 렌트랑은 작은 차이에서 커다란 만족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입고 같은 경우에는요, 리스랑 렌트랑의 전담 작업장이 있어요. 바로 여기 킹스카입니다. 여기로 차량이 탁송돼서 입고를 하게 돼요. 그러면 여러분의 리스랑 렌트랑 전담 담당자가 차량 도착 시간에 맞춰서 차량을 고객님을 대신해 인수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 인수받는 전 과정을 사진, 영상을 다 찍어요. 그래서 고객님께 전달드리고 있어요. 새 차가 나오면 너무 기분 좋잖아요. 빨리 보고 싶잖아요. 하지만 현장에서 볼 수 없는 그 고객님의 서운함과 설렘을 저희가 함께 공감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탁송 과정에서 고객님 안 보이는 사이에 발생할 수 있는 작은 사고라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그렇게 꼼꼼하게 촬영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담당자가 현장에 있다는 뜻은 무언가 일이 생겼을 때, 무언가 이슈가 생겼을 때 발빠르게 대응해드린다는 뜻도 됩니다. 이번에는 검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2열을 공간에 왔는데요. 와, 예쁘다. <laughs> 여러분, 이 베이지 진짜 완전 추천이요. 이쪽 때 타는 부분은 블랙이고요. 이쪽 때 안 타는 부분은 베이지인데다가 여기도 역시 벨트 베이지고요. 그리고 2열은요. 2열에 많이 타본 사람들은 느끼는 그게 있어요. 뭐냐면 이 SUV 차량은 2열 각도 조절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되더라고요. 그게 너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슨 이야기 해드리려고 하냐면 검수요. 킹스카 직원 여러 명과 함께 리스랑 렌트랑 직원이 꼼꼼하게 차량 검수를 합니다.
도장, 오염, 단차, 조립 불량 등 꼼꼼하게 점수를 해서 확인되는 사항을 모두 고객님께 숨김없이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에 따른 조치를 해드리고 있어요. 저희 실제 카톡 내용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거 실제 카톡 내용입니다. 참고로 이런 케이스를 통해서 좀 가차없이 차량을 빠꾸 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저희 그 리스랑 렌트랑의 랑랑 대표님이 약간 성격이 좀 못됐, <laughs> 아니 가차 없어요. 하자 못 봐. 약간 이런 성격이에요. 지만 고객님들께는 굉장히 좋은 거죠. 꼼꼼하고 타협이 없으니까. 네, 난 솔직하니까. <laughs> 자, 세 번째 과정은 탁송인데요. 저희를 통해 구입하시는 모든 차량은 오직 캐리어 탁송을 통해서 인도를 해드리고 있어요. 차량이 비싼 차인지 안 비싼 차인지 이런 차이 없이 캐리어 탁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경차건, 비싼 세단이건 SUV건 그 어떤 차라도 고객님의 차는 똑같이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용품입니다. 제조사, 금융사에서 파생되는 끼워 팔기 싸구려 용품 안 씁니다. 차를 출고했다가 어우 딜러표 이거 안 해, 나 새로 할 거야 하는 그 새로 할 거야 하는 프리미엄 썬팅, 블랙박스, 유리막 제품들만 선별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저희의 출고 서비스 남다르다는 이야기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내 차가 소중한 만큼 저희 고객님의 차도 소중합니다. 저희 리스랑 렌트랑을 꾸준히 성원해주시는 고객님들, 계속해서 재구매 발생해주시는 고객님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저희 초심 잃지 않고 계속해서 깐깐한 대표님과 함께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우, 깐깐해. 그래서 이 차량 출고 서비스 뭐 들어갔냐고요? 글라스 틴트에 로데 틴팅 들어갔고요. 블랙박스는 LX5000, 유리막과 PPF 생활보호팩, 코일매트, 저희 리스랑 렌트랑의 시그니처 방향제죠. 고급스러운 향기에 조말론 방향제까지 넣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실제 GV70 출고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저희 리스랑 렌트랑은요, 랑랑 대표님께서도 아직도 영업 일선에서 고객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눈에 불을 켜고 직원들이 제대로 하나 안 하나를 보고 있습니다. 랑랑 대표님의 마인드에 따라서 전 직원들이 각자 배정된 고객님께 최선을 다해서 1대1 맞춤 상담, 고객님께 유리한 방향으로 설계 계약하고 있습니다. 리스랑 렌트랑 믿고 맡겨주신 오늘의 고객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차량 진짜 예뻐요. 실내 보시면 저처럼 눈 하트 되실 거예요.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기분 좋은 일 많이 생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계신 우리 리스랑 렌트랑 구독자 여러분, 신차 출고할 때는 리스랑 렌트랑 잊지 마시고요. 옵션 상담도 견적서도 리스랑 렌트랑에 꼭 요청해 주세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뿅!